뭐.
나균안 그
여기죠. 그거.
나이스 나이스. 하나는 그걸 거야. 템 없는 애.
내가 오른쪽에 하나.
왼쪽에 하나.
어, 왼쪽.
아, 뭔 씨발.
방송!
여기 집.
잠깐만.
고마워.
<laughs>
와, 피 빨고 하자.
오늘 날씨 좋다.
5명? 3대2인 것 같은데?
아니야.
아, 뺏겼어.
어, 총알이 없어.
조졌다!
어, 긁어 긁어. 옆에 AKM 있다. 옆에 AKM.
옆에도 AK 있다.
잡으자 잡으자. 아, 왼쪽에 왼쪽에 보인다.
왼쪽 위에 있다. 왼쪽 위에 있다. 이 연막 안에 있고. 필, 필.
어, 많이 때렸는데.
오기 왼오기?
나이스.
나이스.
아, <laughs>
아, 오랜만이다.